눈살 찌푸려지는 성인 ADHD 증상 4가지. 첫째, 상대방이 말하는데 중간에 끊고 얘기한다. 혹은 질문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성급하게 대답한다. 누군가 이런 행동하면 엄청 무례해 보이잖아요. 근데 이거 충동 조절을 잘 못하는 ADHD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장시간 동안 가만히 있지 못한다. 회의하는 도중에 화장실 간다고 나가고 물 마시러 간다고 또 나가고 말 그대로 좌불안석인데요. 이것도 ADHD의 과잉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셋째, 책상 정리정돈을 못한다. ADHD 환자 책상을 보면 늘 개판 5분 전이고요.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약속을 까먹을 때가 잦은데요. 어떤 일을 계획하고 조직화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. 넷째, 어떤 일에 지나치게 과몰입한다. ADHD 환자는 늘 집중 못하는 거 아니냐고요? 땡, 아닙니다. 어떤 일에 꽂히면 엄청 파고드는 게 ADHD의 특징. 그래서 누가 불러도 잘 못 듣고요. 몇 시간을 쉬지도 않고 내리합니다. 그런데 일반적으로 집중을 했다가도 잠깐 쉬어주기도 해야 하거든요. 그게 잘 안 된다? ADHD를 의심해보세요.